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회개는 축복을 향한 발걸음, 회개는 축복을 향한 발걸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합니다. 예전에 존 뉴턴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존 뉴턴은 아버지가 지중해를 오가는 상선 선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열한 살 때부터 선원이 되었습니다. 뉴턴이 어렸을 때 어머니가 경건한 신앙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머니로부터 신앙훈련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뉴턴이 일곱 살 때 어머니가 폐병으로 죽었습니다. 그 후로 뉴턴은 선원들과 함께 살아가면서 성격도 거칠어지고 비뚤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뉴턴은 자라면서 더욱 난폭한 성격으로 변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로부터 미움을 받았습니다. 특히 아프리카에서 흑인 노예를 잡아오는 노예선에서 일하게 되는데요. 배 안에서 온갖 나쁜 짓만 골라서는 잔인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천칠백사십팔 년 삼월 일일에 배 안에서 우연히 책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를 본받아라는 책인데요. 토마스 아켐피스의 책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책을 읽었습니다. 그 책을 읽는 동안 오랫동안 그의 영혼 속에서 잠자고 있던 어머니의 기도소리와 찬송소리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음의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눈물을 흘리며 무릎 꿇고 하나님께 회개를 했습니다. 그 후로 새로운 삶이 시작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모든 삶을 정리하고 복음을 전파하는 사명을 받고 목사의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그가 회개한 지 이십구 년째 되는 해에 찬송가 삼백오 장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이 찬송도 작사하기도 했습니다. 회개는 한 사람의 운명을 바꿔놓습니다. 죄로 인해 지옥과 같은 삶을 살다가도 죄를 회개하면 다시 천국의 삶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인간은 하나님 통해서 떠나서 평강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떠나서 죄 가운데 살아가면 악의 종이 되어서 고통의 난을 보내게 됩니다. 그러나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평강의 삶을 살게 됩니다. 믿는 성도에게도 회개가 필요합니다. 믿는 성도라 할지라도 죄를 온전히 떨어, 떨쳐버리지 못하고 살면 그 남아있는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평강이 온전히 임하지 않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죄를 모두 벗어버릴 때 하나님의 축복이 온전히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사야 오십구 장 일 절에서 이 절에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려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나의 마음의 죄악을 보면 하나님이 듣지 않으십니다. 죄를 모두 회개할 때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하나님의 은혜가 부족하다고 느꼈을 때 죄를 모두 회개함으로 하나님께로 오는 모든 축복을 남김없이 받아 누리는 모든 성도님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처럼 우리가 죄를 벗어버리고 축복의 삶으로 옮겨가야 하겠는데요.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떠한 방법으로 죄를 회개할 수 있을까요? 죄를 회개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죄를 깨달아야 합니다. 죄를 회개하고 싶어도 죄를 깨닫지 못하면 죄를 회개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를 회개하기 위해서는 먼저 죄를 깨닫는 일이 필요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에스라가 민족의 죄를 깨닫고 백성들과 더불어 죄를 회개하는 내용의 말씀입니다. 에스라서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전반부에 해당하는 일 장에서 칠 장까지의 말씀은 유다 백성이 바사의 포로 생활에서 돌아와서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에스라서의 후반부에 해당하는 팔 장에서 십 장까지의 말씀은 성전이 건축된 이후에 에스라가 또 그 다음 차례로 유다에 오게 돼서요. 또 그 속에서 유다의 죄를 발견하고 백성과 더불어 죄를 회개하는 내용입니다. 에스라가 예루살렘 성전이 건축된 이후에 유다에 추가로 예, 포로 귀환을 해서 오게 됐죠. 에스라서의 전반부에 나오는 스룹바벨과 예수아 일 차 포로 귀환 때 귀환한 사람들, 이때 오만여 명의 사람들과 함께 귀환을 했습니다. 그리고 에스라는 그 이후 이 차 포로 귀환 때 귀환을 했는데요. 천칠백 명 정도와 함께 귀환을 했습니다. 그런데 에스라가 귀환을 해서 와보니까 일 차 포로 교환 때 귀환해서 온 사람들이 이방 여인들과 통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가라한 민족이 죄악이 관영한 민족이어서 그들과 통혼을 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에스라가 귀환을 해서 보니까 먼저 귀환한 사람들이 마치 유행처럼 이방 여인들과 결혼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에스라가 이 모습을 보고 옷을 찢고 머리털을 뜯으며 기가 막혀서 앉았습니다. 그 후로 유다 백성과 함께 성전에 모여서 통곡하며 죄를 회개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죄를 회개하기 위해서는 먼저 죄를 깨닫는 일이 필요합니다. 유다 백성은 죄를 지으면서 죄를 깨닫지 못하고 있었죠. 그러나 에스라가 와서 죄를 깨닫게 함으로 유다 백성이 죄를 회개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에스라에게 붙는 수식어는 학자 겸 제사장입니다. 에스라 칠 장 십일 절에 에스라에 대한 기록은 학자 겸 제사장인 에스라라고 했습니다. 에스라는 율법에 능통한 사람이었을 뿐만 아니라 제사 직무를 수행하는 제사장이었습니다. 그런 에스라가 백성의 죄를 깨닫고 백성과 함께 죄를 회개했습니다. 죄를 깨닫기 위해서는 먼저 말씀을 밝게 알아야 됩니다. 말씀에 대한 지식이 있으면 죄가 죄인지도 모르고 죄를 짓게 되는 것이죠. 유다 백성이 죄를 짓고도 죄인지를 모르고 있었죠. 말씀을 몰랐기 때문입니다. 그럴 때 말씀에 밝은 에스라가 와서 그것이 죄인 것을 지적하고 죄를 깨닫게 했을 때 유다 백성이 그제서야 죄를 회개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죄를 회개하기 위해서는 먼저 죄를 깨닫는 일이 필요합니다. 죄를 깨닫기 위해서는 말씀 많이 읽고 말씀에 대한 지식이 충만해야 됩니다. 그래야 무엇이 죄고 무엇이 죄가 아닌지를 분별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죄가 들어올 때는 그것이 죄인 것을 즉각적으로 깨닫고 죄를 회개하게 되는 것입니다. 죄를 깨닫기 위해서는 또한 성령의 도우심을 구해야 합니다. 말씀에 대한 지식이 있어도 죄를 깨닫지 못하는 때가 있죠. 그럴 때를 위해서 성령께서 나의 죄를 깨닫게 해달라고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합니다. 그러면 성령께서 죄를 깨닫도록 도와주셔서 죄를 회개하게 되는 것입니다. 탈무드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두 남자가 굴뚝을 통과해 나와서 함께 길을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두 사람이 굴뚝을 통과해 나왔지만 얼굴에 검은 것이 묻은 사람은 한 사람이었습니다. 이 두 사람이 계속해서 길을 걸어가다가 시냇물을 만났습니다. 시냇물을 만났기 때문에 이제 얼굴을 씻을 수가 있게 된 것이죠. 그런데 이때 이 두 사람 중에 얼굴을 씻은 사람은 누구였을까요? 얼굴에 검은 것이 묻은 사람이 얼굴을 씻었을까요? 검은 것이 묻지 않은 사람이 얼굴을 씻었을까요? 시냇물 만나서 얼굴을 씻은 사람은 얼굴에 검은 것이 묻은 사람이에요. 얼굴에 검은 것이 묻지 않은 사람이 시냇물에서 얼굴을 씻었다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 두 사람 중에 한 사람만 얼굴에 검은 것이 묻었지만 서로 얼굴을 보면서 상대방의 모습을 보면서 나의 모습을 짐작하게 된 겁니다. 얼굴에 검은 것이 묻은 사람은 상대방 얼굴 보니까 검은 것이 묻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나도 검은 것이 묻지 않았겠거니 하고 얼굴 씻지 않은 것이죠. 그러나 오히려 얼굴에 검은 것이 묻지 않은 사람, 상대방 얼굴 보니까 얼굴에 검은 것이 묻어있는 거예요. 나도 얼굴에 검은 것이 묻었겠구나 생각하고 얼굴을 씻게 된 것입니다. 죄를 회개하는 것도 이와 같죠. 죄를 깨달을 때 죄를 회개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죄가 있을 때 죄를 회개할 수 있도록 죄를 깨닫게 되기 위해서 말씀을 읽고 말씀이 밝은, 말씀이 밝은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죄를 깨닫게 해주시도록 성령님의 도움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죄를 깨닫고 죄를 회개함으로 죄를 용서받고서 다시금 축복의 길로 나아가는 모든 성도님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죄를 회개하기 위해서 두 번째, 용서를 구해야 합니다. 여기서 용서를 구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보혈로 나의 죄를 씻어달라고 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우리의 죄를 다 사하셨습니다. 십자가의 보혈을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 죄를 이미 다 씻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를 회개할 때는 예수님의 보혈의 피를 의지해서 죄를 회개하는 것입니다. 주의 피의 공로를 의지해서 나의 죄를 사하여달라고 기도할 때 죄를 용서받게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해서 죄를 사해달라고 기도하면 그리스도의 피의 권세로 우리 모든 죄를 씻어주십니다. 그리스도의 피의 권세로 용서받지 못할 자가 없습니다. 아무리 큰 죄를 지었다 하더라도, 아무리 죄를 많이 지었다 하더라도 그리스도의 피로 모든 죄가 용서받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를 회개할 때는 내가 얼마나 큰 죄를 지었든지 얼마나 많은 죄를 지었든지 상관하지 않고 그런 죄 문제로 낙심하지 않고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의지해서 날마다 죄를 회개하고 나아감으로써 그리스도 피로 죄를 온전히 씻김 받는 성도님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종교개혁자 루터가 어느 날 이상한 꿈을 꿨습니다. 루터가 꿈을 꾸는데 마귀가 나타난 거예요. 마귀가 나타나서는 루터의 죄목을 보여줘요. 너 이러이러한 죄를 지었지. 너 이러이러한 죄를 지었으니까 나와 함께 지옥으로 가자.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루터가 뭐라 그랬을까? 그밖에 없느냐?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마귀가 또 어느 곳으로 다녀오는 것입니다. 그러더니 몇 가지 죄를 더 추가를 하는 겁니다. 몇 가지 죄를 더 그 사이에다 추가를 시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세 차례 제목을 보여주고 세 차례 제목을 적어서 그러고는 이것이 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루터가 붉은 잉크를 가져다가 마귀가 기록한 제목이 예수의 보혈이 나의 모든 죄를 씻어준다 라고 적었습니다. 그것을 보자 마귀가 놀라서 걸음아 나 살려라 하고 도망을 갔다고 합니다. 그리스도의 피로 용서받지 못할 죄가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피로 이 모든 죄를 용서받았습니다. 우리가 어떤 죄를 짓든지 그 죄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오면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의 죄를 모두 사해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의 문제로 낙심하지 않고 어떠한 죄가 있든지 그 죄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와 용서를 구하면 그리스도의 보혈로 모든 죄를 씻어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의지해서 죄를 회개하고 날마다 죄를 씻김 받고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모습으로 날마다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죄를 회개하는 방법 마지막 세 번째는 죄를 뉘우치는 것입니다. 앞에서 죄를 회개하기 위해서 먼저 죄를 깨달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죄를, 죄에 대한 용서를 구해야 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나 용서를 구하는 것만으로 죄 문제가 다 해결된 것이 아닙니다.
죄를 온전히 용서받기 위해서는 죄를 뉘우치는 일이 필요합니다. 회개는 단순히 형벌을 면하기 위해서 용서를 구하는 것, 그것이 회개가 아닙니다. 회개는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죄에서 돌이키는 것이 회개입니다. 자신의 죄에 대해서 철저히 반성하는 마음을 가지고 다시는 죄를 짓지 않게도 다짐하는 것이 회개입니다. 이처럼 회개는 단순히 용서를 구하는 것이 회개가 아니라 죄를 뉘우치고 죄에서 돌이키는 것이 회개인 것입니다. 그래서 회개를 할 때는 앞으로 그런 잘못을 짓지 않겠습니다 라고 결심하는 일이 필요한 것이죠. 이처럼 죄에서 돌이키고 앞으로 그런 죄를 짓지 않겠습니다 다짐하고 또 실제로 삶에서 그런 죄를 짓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죄를 끊어버리는 일이 인간의 의지로 쉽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죠. 그래서 죄를 회개한 이후에도 진심으로 죄를 용서를 구하고 또 진심으로 뉘우치고 죄를 짓지 않게도 다짐을 해도 그 후에 다시 죄를 범하게 되는 경우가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어떨까요? 아예 나는 안 되겠다. 포기해버려야 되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죠. 예, 원하지 않게 죄의 습성, 또 거듭되는 죄, 그런 죄를 짓게 된다 하더라도 낙심하지 않고 또 진실한 마음으로 회개를 해야 돼요. 용서해 주시옵소서. 죄를 짓지 않게. 또 그 후에 또 죄를 짓고 그래도 낙심하지 않고 또 회개를 해야 돼요. 아예 죄를 돌이킬 마음이 없이 회개하는 건 회개가 아니지만 진심으로 회개하고 뉘우치고 다짐하는 그 후에 또 죄를 짓게 되죠. 포기하지 말고 계속 예수님 오실 때까지 계속해서 죄를 회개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내 힘으로 온전히 죄를 끊어버릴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죄의 문제를 예수님께로 가지고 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나의 의지로 죄를 끊어버릴 수 없을 때 그리스도의 의지를, 아, 능력을 의지함으로써 죄를 끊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내 힘으로 죄는 이길 수 없어도 예수님의 능력으로 죄를 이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론 죄를 짓지 않겠습니다 다짐만 하더라도 그 죄를 짓지 않는 문제까지도 예수님께 가지고 나와서 예수님께 맡겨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죄가 끊어지지 않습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죄를 끊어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예수님의 능력을 의지하면 예수님의 능력으로 모든 죄가 끊어지는 것입니다.
영국에 스추루프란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죄수였는데요. 영국과 호주에서 사십 년 동안 교도소 생활을 했습니다. 이 사람 가죽 채찍으로 오십 대씩 맞는 것, 이 채찍 맞는 거를 여덟 차례나 맞았습니다. 그러나 전혀 변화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경찰이나 교도소에서도 그를 어떻게 할지를 몰랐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가 구세소, 구세군 속박소에서 하룻밤 신세를 진 것이 계기가 되었어요. 예수님 믿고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이후로 전혀 다른 사람으로 변화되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구세군 주록자 보호소에서 십팔 년간이나 봉사를 하면서 의미 있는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그런 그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사백 대의 가죽 채찍이나 사십 년간의 교도소 생활로도 변화되지 않은 내가 그리스도로 인해 불과 일, 이 분 만에 변화되었습니다. 인간이 자기 스스로 자기를 변화시킬 수 없을 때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사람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인간의 힘으로 죄를 이길 수 없을 때 예수님의 능력으로 죄를 이기게 되는 것입니다. 나에게 끊지 못하는 죄가 있다면 그 죄를 예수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능력으로 죄를 끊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회개가 축복을 향한 발걸음인 것을 기억하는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적어졌다고 생각될 때 죄를 회개함으로 다시금 축복의 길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듣고 주의 뜻을 분별함으로 죄를 깨닫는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의지하여 철저하게 죄를 회개하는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죄를 뉘우치고 죄에서 떠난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죄를 모두 이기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므로 하나님께로부터 충만한 은혜를 받아누리는 모든 성도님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